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진실을 말하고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나의 양심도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자유로울 수 있습니까? 어려움 속에서도 걱정 평안을 잃지 않도록 기도하도록 지켜주시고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십시오. 코로나19 감염으로 고통받는 이들에게 치유의
여기는 제가 알아서 저희가 알아서 편집을 해서 잘 하겠습니다.
오케이, next.
그리고 순교자 성월, 순교자 이거 교리 원래 카페에 있는 교리로 쓰려고 했는데 제가 딱히 지금 찾는 게 없어서 이거 지금 CPBC 유튜브에서 온라인 성지순례 하는 거 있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제가 8월 20.
매주 하는 게 아닌데.
그러니까 처음에 우리 친구들 안 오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으니까
그 다음에는 동의서를 다 썼으면은
여기 앞에서
이쪽 앞으로 서서 잠깐 여기
루카쌤, 오늘 토요일 나오시는데 어떠셨나요?
이 정도면 되겠죠.
아, 괜찮았어요.
<laughs>
약호가 잠깐만요.
여기는 지금 회계, 우리 친구들 선물 보낸 거 우리 이제 결산을 이제 보내주고 있는 거예요.
오케이, 잠깐만요.
이렇게 고생하시는 우리 미송쌤과 교감쌤을 위한 박수. 와.
은수야, 정우야,
지민아, 지윤아,
무경아, 하연아,
병재야, 수빈아,
재우야, 민규야, 석호야, 그리고 모든 수험생들을 위하여 저희가 100일 기도 시작한 지가 벌써 오늘 넷째 마당이 시작되었습니다. 지난달 25일 날 기도 시작했으니까 오늘이 25일, 딱 한 달이 되었네요. 어머니들과 수험생들의 그 고뇌와 부담스러운 마음을 저희들 기도 안에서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마음 모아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 정말 감사로운 것 같습니다. 내 귀에 대고 속삭이는 것도 모두 다 들어주시겠다고 하신 하느님께 우리 앞으로도 계속 함께 기도해요.
사랑하는 수험생들과 부모님들 힘내세요.
사랑하는 수험생들과 부모님들 힘내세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